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천만 원 초반대에 구입할 수 있는 중대형 세단을 준비를 했는데요. 이 차량 어, <laughs> 아, 좀 말 좀 하자.
오빠야, 이 차 너무 좋은데?
왜 갑자기 지금 튀어나오는 거야?
오빠야, 오빠야.
야, 야래. <laughs> 자, 이 차량은 추가 옵션이 삼백육십사만 원이라는 추가 옵션이 들어갔어요.
네.
추가 옵션이 뭐냐면은 around view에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그다음에 스타일 패키지, 컴포트 패키지 해가지고 삼백육십사만 원이라는 추가 옵션이 장착된 자, 이 점 사 프레스티지 등급의 자, 중대형 세단입니다.
음. 음. 예. 어. 음.
함께 보러 가실까요?
네.
함께 가시죠.
함께 가시죠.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고 가야지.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와.
와우, 음. 오늘 준비한 차량 보이시나요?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음. 기아의 케이 세븐, All New 케이 세븐을 준비를 했고요.
네.
이 차 왜 소개해드리려고 그러냐면 솔직히 그랜저랑 동급이잖아요.
네. 네.
근데 가격이 너무 저렴해요.
음.
제가 봤을 땐 그랜저랑 비교했을 때도 한 삼사백만 원 저렴하고 동급으로 봤을 때 All New 케이 세븐에서도 조금 저렴하게 나온 차량이기 때문에, 그리고 옵션, 추가 옵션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삼백육십사만 원의 추가 옵션이 장착이 돼 있어요.
음, 그죠? 음. 음. 네. 음. 네.
All New 케이 세븐의 자, 이 점 사 프레스티지 등급이거든요.
네.
자, 헤드업 들어가 있는 거 많이 봤어요?
어, 어, 그러고 보니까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around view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음.
또 스타일 패키지 들어가 있어요.
네.
스타일 패키지 뭐냐면은 이렇게 외관에서 봤을 때, 자, 보시게 되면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음. 네.
요 사구 포그 램프 안 들어가면은 또 섭섭하거든요.
네.
섭섭한 차가 되는데, 자, 이 차량 스타일 패키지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이천십육 년 형이고요.
음. 음.
이천십육 년 오월에 출고된 All New 케이 세븐 이 점 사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음. 추가 옵션이 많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네.
빠르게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 깨끗해요. 크게 돌틈 현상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오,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네요. 어때요?
어, 반대쪽도 어, 깔끔합니다.
반대쪽. 그래요.
네.
자, 후드 부분에는 약간의 돌틈 현상 보여지고 있어요.
음.
그래서 붓터치 몇 개 들어간 부분이 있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깨끗하다라는 느낌을 받고 있지만 그래도 가까이서 세세하게 보시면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어때요, 반대쪽은?
어, 반대쪽도 깔끔하고요. 와, 보면 헤드램프가 투명하고 너무 좋아요.
그래요, 맞아요. 어. 헤드램프 상태도 와, 백화 현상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음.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가 적용이 돼 있어서 음. 또 노란불 들어가면 또 뽀대 안 나잖아요. 자, 이 차량은 반짝반짝 에이치아이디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밑에 사구 포그램프는 엘이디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게 되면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음. 아까 말씀드렸듯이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Around view 적용되어 있으면 음. 뭐 주차하실 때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자, 휠 기스 많이 내시잖아요.
그죠?
음. 그리고 또 어, 애매한 공간 나올 때 있어요. 음. 그랬을 때 자, 여성분들이 되게 선호하시더라고요.
음.
부부가 사시면은 이제 여성분들이 around view 들어가 있는 차 사자라고 많이 요구를 하시는데 이 차는 음.
음. 그죠?
Around view가 들어가 있다. 음. 자, 그러면 이제 운전석 측면부에 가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와우, 휀다 부분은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타이어 트레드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이 휠도 십팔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휠 적용되어 있고요. 스타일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십팔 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다는 거 미리 말씀 한번 드리고요. 어, 휠 모서리 부분에 주차흠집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넘버투님. 자, 타이어는 편마모 없이 균일하게 소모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하체 잡음도 없고, 와우, 엔진 미션 상태 끝내줍니다. 자, 오일도 저희가 교환을 해놓은 상태고요. 자, 앞도어 쪽도요. 앞도어 쪽도 깨끗해요. 뭐 크게 흠집 나거나 문콕 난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은 없고요. 자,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도 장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앞도어 쪽 깨끗한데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로 하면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뒷도어 쪽도 오, 깨끗합니다. 그냥 약간의 사용감 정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쿼터 부분도 오, 깨끗해요. 자, 오, 운전석 측면부에서 봤을 때는 약간의 사용감 정도라고만 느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휠 상태는 모서리 부분에 약간의 주차흠집 있는 부분이 있고요. 오, 비교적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어우, 제가 아까 주행거리를 말씀을 안 드렸나 봐요. 십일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후면부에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천십육 년형 All New 케이 세븐 이 점 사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 후면부에 왔습니다. 자, 테일 램프 상태도요, 깨지거나 흠집 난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후면부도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범퍼 하단 부위도요, 오, 깨끗하게 잘 관리해 주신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후방 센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트렁크 부분도요, 오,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반대쪽 테일 램프 상태 흠집 나거나 손상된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뒤쪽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트렁크 공간 안 보여드릴 수 없겠죠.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와우, 트렁크도 아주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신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니쉬 부분 보면은 뭐 흠집 나거나 짐 씌울 때 기스가 많이 나는 부분이잖아요. 이런 부분도 깨끗하게 잘 사용해 주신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케이 세븐 트렁크 공간이야 두말하면 잔소리죠. 자, 광활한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자, 이쪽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자, 타이어 수리킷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안쪽으로도 깨끗하게 잘 사용해 주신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오, 트렁크 상태 너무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러면 빠르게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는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휠 상태는 약간의 모서리 부분에 주차 흠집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휀다 부분은요, 오, 깨끗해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라고만 느끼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드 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은 없어요. 하지만 위쪽으로는 약간의 붓터치 들어간 부분이 있습니다. 자, 앞도어 쪽도 크게 나무랄 곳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라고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뒷도어 쪽도 오, 깨끗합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 예, 약간 여기 크롬 라인은 살짝 운 부분이 있어요. 이런 부분 중고차다 보니까 이런 부분은 좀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커터까지 오, 깨끗합니다. 깨끗하지만 이제 중고차 특성상 약간의 부분 판금이라든지 도색 들어갈 수 있는 부분들은 예, 어느 정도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깨끗하다라는 느낌을 주고 있는 All New 케이 세븐 모델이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휠 상태는 모서리 부분에 주차 흠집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외관적인 부분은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에서 성능 기록부를 한번 고지를 해드려 볼게요. 이 차량 단순 교환 품목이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느 부분인지 서면상으로 한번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머스님 부탁드립니다.
네. 어, 오빠야.
<laughs> 자, 쭉 보시게 되면은 이 차량은 운전석 휀다와 보조석 휀다가 두 개가 교환된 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차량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단순 이제 볼트 체결 부위이기 때문에 중고차에서는 무사고로 들어가지만 그래도 이렇게 교환이 두 군데 돼 있다라는 것 꼭 인지하셔야 됩니다. 운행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시거나 우려하실 부분은 아닙니다. 그 대신에 또 이제 가성비 있는 가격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장 부탁드릴게요.
네. 요가 파이어! 어떻게?
<laughs> 자, 이 차량 보시게 되면은 엔진 미션 상태요, 너무 훌륭합니다. 자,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는 올량호 차량이고요. 저희가 오일도 다 교환을 해놨고요. 경정비 다 받았기 때문에 아, 그냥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되는 차량입니다. 자, 삼백육십사만 원이라는 추가 옵션이 장착되어 있는 All New 케이 세븐 차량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상태는 어떻고 실내에 어떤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함께 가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와우, 어, 담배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있고요. 오, 실내는 시트가 브라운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와우, 거의 진짜 사용감 안 느껴질 정도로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뭐 그렇다고 뭐 완전 신차급은 아니지만 그래도 잘 관리해 주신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호일 매트도 이렇게 깔아 놓으셨어요. 자, 이쪽 armrest 공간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armrest 공간 보면 대형차답게 자, 이렇게 오디오 컨트롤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오, armrest 공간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십이 볼트 시거잭 들어가 있고요. 자, 이구 컵홀더는 요 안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이구 컵홀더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스킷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에어 벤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이 차량 후석에도 자, 보시게 되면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sunshade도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오, 시트 색깔도 너무 좋고요. 자, sunshade에 그 다음에 이 차량 또 특이하게 자, 보시게 되면은 뒤쪽으로 리어 커튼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 제가 앞쪽에서 보여드려야 되는데, 자, 리어 커튼도 동작도 잘 되는 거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진짜 공간감 하나는 끝내주는 것 같아요. 자, 보시게 되면은 legroom 공간도 아주 넉넉하게 나오고요. 헤드룸 공간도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All New 케이 세븐을 이제 이 차를 탔는데 진짜 집에서도 되게 좋아했었어요. 자, 공간감이 너무 잘 나오기 때문에 아, 완전 따봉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일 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와우, 케이 세븐이 조명 맛집이 됐네요. 자, 보시게 되면은 이쪽 안쪽으로도 보시게 되면은 젊으신 분이 좀 타셨나 봐요. 이렇게 또 조명으로 이렇게 엘이디로 들어가 있고요. 또 밑에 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엘이디로 다 해놓으셨네요. 자, 그리고 이 차량 컴포트 패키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프레스티지 등급에 그냥은 안 들어가는 겁니다. 추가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 거고요. 자, 전동 사이드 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사이드 미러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일 열은 오토 윈도우고요. 자, 윈도우, 자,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보시게 되면은, 오, 썬팅 상태도 아주 훌륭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이 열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 열도 윈도우 이음 없이.
요새 가을 타나 봐요.
<laughs> 자, 보시게 되면은, 자, 시트 상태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시트, 브라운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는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는데요. 자, 전동 시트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쪽 보시게 되면 차체 자세 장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트렁크 버튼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컴포트 패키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전동 telescopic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빠르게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보조석 시트 상태 한번 먼저 말씀을 드려볼까요? 보조석 시트 상태도 예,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은 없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조석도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walk-in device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전동 시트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walk-in이 들어가 있으면 또 좋은 점이 뭐냐면 저 연인이라든지 자식이라든지 어? 자식이라고 해서 좀 이상한가? <laughs> 자, 그리고 이제 뭐 와이프라든지 이렇게 탑승을 했을 때 이게 살포시 잠들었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조절을 해줄 수가 있어가지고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walk-in device 들어가 있는 차량들을 선호를 하시는 것 같아요, 매너남들. 자, <laughs> 그러면 탑승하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와우, 실내 탑승을 했는데요. 오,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 실내 상태는 준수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엘이디 실내등 적용되어 있고요. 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젊으신 분이셨나봐요. 이렇게 다 이렇게 깔아 놓으셨어요. 깔아 놓아가지고 약간은 화려하게 만들어 놓으셨고요. 자, 대시보드 상태도 크게 나무랄 곳 없이 예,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쪽 부분에는 뭘 접, 그, 제가 봤을 땐 핸드폰 거치대를 여기 접착을 하셨던 것 같아요. 요 흔적은 조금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계기판 먼저 보여드려 볼게요. 계기판 보시게 되면 정확한 주행거리는 십일만 육천 킬로미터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이고요. 어, 경고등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스티어링 휠 상태도요, 오, 나쁘지 않아요. 크게 막 손에 땀이 나셨던 분이 타신 건 아니신 것 같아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뒤쪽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제 블루투스가 가능하죠. 오디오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자, 반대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자, 뒤쪽으로는 투 채널 블랙박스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오시게 되면은 정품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서 어, 폰 프로젝션 들어가 있네요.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도 지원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밑에 쪽에 보시게 되면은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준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이렇게 아날로그 시계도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네요. 그리고 밑에 쪽으로는 오디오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밑으로 보시게 되면 십이 볼트 시거잭 두 개 들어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억스 단자, 유에스비 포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보시게 되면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요. 자, around view가 들어가 있잖아요. 자, 한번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around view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각도 조절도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쪽 버튼이 꽉 차 있잖아요. 이게 이제 컴포트 패키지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버튼이 꽉 차 있습니다. 자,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방 주차 센서, 그리고 around view 모니터, 그리고 열선, 보조석 열선, 그리고 통풍 시트, 보조석까지 통풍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드라이브 모드 설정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옆쪽으로는 오토 홀드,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요. 자, 이 버튼은 리어 커튼 버튼입니다. 리어 커튼 아까 보여드렸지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리어 커튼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실내 상태는 어, 깨끗해요. 어, 그래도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 깨끗하게 잘 관리해 주셨다. 그리고 옵션도 프레스티지 등급이지만, 자, 옵션도 추가적으로 많이 장착해 놓은 All New 케이 세븐 모델이었고요. 나가서 가격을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와우.
자, 어땠나요?
실, 어, 어, 실내가 깔끔해요.
그쵸, 깔끔하죠.
예, 응,
또 브라운 시트가 적용이 돼 있고 옵션이 빵빵해요.
음, 음,
자, 빠져있는 옵션이 안 보일 정도로 여기 꽉 차 있잖아요.
음,
리어 커튼도 들어가 있고 sunshade도 들어가 있고 열선 통풍 들어가 있지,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들어가 있지, 그 다음에 우리 형님들 좋아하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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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하얀 거, 자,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음, 네,
스타일 난다, 스타일 난다.
음,
자, 스타일 포그 램프 적용 들어가 있고요.
네,
Around view 들어가 있고 옵션 빵빵 하잖아요.
그죠.
네. 삼백육십사만 원이라는 음. 추가 옵션이 적용된 이천십육 년형 이천십육 년 오월에 출고된 All New 케이 세븐 이 점 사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금액은?
천삼백사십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놀라운데요?
그쵸. 막 이거 비슷한 차량들 보시게 되면 막 십이만 킬로, 십삼만 킬로 탄 것도 막 천육백, 천오백 정도 나오는 차량도 있고, 물론 그 차량 뭐 단순 교환 없는 차량일 수도 있고요.
네, 음, 그죠. 네, 음,
뭐 약간은 다를 수도 있지만 이 차량 단순 교환이 두 개 들어갔기 때문에 음.
음,
가성비 있는 가격이 나온 거고요.
네,
또 그만큼의 또 추가 옵션이 장착이 돼서 음. 제가 봤을 땐 이 차량 사시면은 어디 가서 비싸게 샀다라는 말은 절대 안 들을 거고요.
그죠.
킹카에서도 저렴한 가격에 준비를 했으니까요.
음,
음. 와! 저 차가 내 차 같은데? <laughs> 어, 저 차 사고 싶은데? 저 차 보고 싶은데? 음. 하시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우리 넘버투님께서 친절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오일도 다 교환을 해놨고요.
네, 네.
차 상태 좋아요. 엔진 미션 상태 어떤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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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짱합니다.
그렇죠.
네,
짱짱하죠. 어, 진짜로 하, 저희가 주행도 다 해봤는데 하체 잡음도 없고요.
음, 네, 음, 네,
상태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laughs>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음,
빡! 소원성취! 빵! 만수무강! 빵! 만사형통! 부자 되셔가지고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나와 차 안 보이잖아.
네, 예.
<laughs>
<laughs>